그거 맞아요?
아니 블랙팀 왜 이래?
피게 죽였어.
공격이 안 되는데?
시영 시영이 삼 점 빵포.
피게 죽였어.
시영이 삼 점.
아 근데 성균이가 없으니까 아예 공격이 안 풀려.
그래서 지금 잘하는 와이비라도 뽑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저거 저거 제일 좋은 사람이 없어. 쟤 누구야? 영 번?
얘요?
쟤 이름 뭐야?
제가 이도규래요. 그 형이 그 무슨 시영이 형이 종표 형이랑 비슷하다고.
아, 아 쟤야?
쟤는 알고 있었어요. 얼굴.
야 로또라준이 쟤가 제일 낫대?
제가 제일 아는데?
얘가 제일 낫대?
아, 얘, 아, 얘는 선유라는 애. 얘도 알고 있었어요.
아니 영 번, 영 번.
쟤도 영 번이었어.
아, 쟤도 어, 선유?
선유라는 애. 네.
어, 야 괜찮은데? 얘, 얘가 왜 밑으로 가 있어?
완전 얼굴을 몰랐어요. 아니, 아 약간 이름을 몰랐어요. 이름을. 그래서 제가 이게 화가 나는 게 다음부터 와이비 애들 약간 그 얼굴 센터 보내게 해야 된다니까요.
야, 그러니까 쟤, 쟤가 성픽이네. 이게 재료가.
근데 이거 선수도 다 몰라도 사실이라서 상관없어요.
얘가 앞에서 잘 뛰네.
예, 예, 예. 근데 쟤랑 용삼이 형 있었으면 형 어차피 용삼이 형 뽑으시잖아요.
오,
형 그때 뺏겼기 때문에 상관없습니다.
그래?
네.
뺏겼어, 이미 뺏겼어.
예, 예.
그러면 주영이 어떻게
예? 아 그때 이미 뺏겨 있는 상태였어요. 용삼이 형 뽑고 나서 그 다음에.
아, 뽑기 전에. 용삼이 형 두 번 뽑았잖아, 내가.
네.
근데 용삼이 형이랑 주영이 뽑았잖아.
아, good shot 까비.
네? 네, 그리고 얘 뽑았잖아요. 그 다음에 뽑힌 애가 쟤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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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얘 뽑았구나.
네. 네.
아,
누구야? 몇 번이요? 칠 번 파울?
야, 인정.
그쵸?
재학생에서 도겸이랑 애랑 원투펀치네.
아, 그런 것 같아요.
애들 하는 거 보니까.
근데 군인이었어서 잘 안 나왔어요.
쟤 군인이야? 어떻게 얘가 군인이야?
네?
어떻게 얘가 군인이야?
이번에 뽑았어요.
원래 공익, 공익 때 공부 잘하지.
최대요, 최대. 그리고 성균이 형이 쟤를 그냥 바로 상위 픽으로 뽑았잖아요. 칠 번. 이 학번이라고 거의 사 번 오 번 라인 이렇게 사 번 라인.
에어 볼.
나이스 파울.
아, 민수 형님, 민수 형님 큰일 났다.
파울 팔십 퍼센트 맞지?
확실히 레이커스에서 댈러스로 이적하시니까.
야, 에이디 이적하자마자 부상이라는데.
그건 마저 에이디죠.
부상당했대.
확실히 누가 자기가 믿으면 성이 오늘 왜 이렇게 안, 아, 아깝게 안 들어가냐? 뭐야 이거?
되지, 이것도.
왜 이렇게 아깝게 안 들어가냐? 뛰어줘야 돼, 뛰어줘야 돼!
야! 야!
나이스 패스!
아, 등번호가 왜 삼십삼 번인지 알아요? 딱 제 실력 반.
이거, 이거 남았어.
반.
진짜 반 우주는 좆된 거. 뭐야?
천천히
성욱이 신발 왜 이렇게 미끄러워 보여?
뭐야, 뭐야.
아, 먹혔다 이거.
조라! 아, 저 역시 그득그득하게 스텝 밟는 거.
진짜 찍힐 때 줘야지 이런 느낌이야.
저, 저 아주 저 역시 그득그득한 스텝.
어떻게든 픽업을 하겠다고.
후이 때 점프 딱 바로 줬죠.
저렇게 계속 뛰면은 내 나이만 돼도 안 될 텐데.
아, 이번 좋았다.
와, 성우가 진짜 아깝다. 아. 의미 없어?
아, 나이스 패스! 나이스 패스!
같이 무너지는 패스.
저걸 본다고? 저걸 본다고?
못 보면
이제 바꿔서 그냥 못 뛴 애들 뛰게 해주시지.
여기, 여기, 여기 번호로 돌리잖아.
아, 그래요?
나만 짰어.
아, 그래요?
<laughs> 근데 난 짜도 되는 게 동삼이 형, 준이 형, 니가 있어. 동삼이 형 이해준.
아, 하긴 중학교 중학생인데.
그리고 동이 형이 두 개밖에 안 찍혔어.
음, 네네네.
체력만 돼. 그리고 준열이가 세 개씩 주고.
성우 형 자신감 없어졌다.
이 일은 왜 쓰세요? 이 일만 어떻게?
아니, 나 방금 이제
<laughs> 삼 일도 아니고 이 일만 세주면 의미가
또 마커까지.
네.
없잖아. 레이어 올리고 있어야 돼, 이 일은.
나이스!
도겸이
누구야?
오, 여유. 교체하는 여유.
에이스, 에이스 체력, 체력 한번 해줘.
선우야, 너도 이런 여유 한번 보여주자, 이따가.
네? 네?
이런 여유 한번 보여주자.
아, 그럼요.
형 가자.
어, 운동.
역시 연류.
아, 저 정도 왜 점프하고 안 아저씨?
아, 이 정도면 그냥 지갑 빌린 거 늦게 하면 될 것 같아.
점치는 거야.
안 돼요. 아, 근데 그 아까 연습한 게 사실 몸 다 웃긴 해가지고 지금
킥이나 내가 전화해주면 되잖아.
와,
집에서 픽으로
집에서 픽하신다는 느낌 엄청 하긴 하죠.
한 시간 보자고 집에서
아니 아니 속공 뛰는데 저걸 어떻게 봐?
맞죠, 맞죠. 저도 그럴 걸 그랬나 싶기도 하고 어제 네 시인가 했는데
그리고 내가 늦게 오면서 도겸이 늦게 오게 하고.
그럼 뭐 하는 거야?
그것도 나쁘지 않네요.
그치, 괜찮지? 괜찮은 방법 아니야?
네네.
내거 지갑비 내가 내주고
아, 네. 픽업해 오시는 거예요? 아,
내가 픽업한다고 하고 늦게 가고 이게 일 경기 못 뛰고.
아, 그러니까 이거 먹고
그쵸. 나쁘지 않죠.
내거 오천 원 내가 내주고.
그쵸, 그쵸.
제가
알람이 배나무 이 새끼.
이야, 아, 까비, 까비.
어! 옆범! 아, 옆범 good!
저 사람 공이 미쳤어. 나이스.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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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가야 돼 가야 돼.
레이업 하냐?
덩크.
어! <laughs>
레이업 실패.
결국 못 봤다.
아, 이게 웬 말이야, 근데 샤키로.
팔 맞아.
아,
원래
아니에요. 안 좋은 게 아니라 그 안 좋긴 하거든요.
안 좋아.
맞는데
양쪽에서 두 명씩 뺏기니까 안 좋아.
그래도 그냥 잘못
그리고 만약에 나한테 선택권 줬으면 나는 삼 사 나, 나 일, 이 픽 할 거야.
두 개 다 넣자, 두 개 다 넣자.
형, 형 만약 오늘 픽 선택권을 줬어요. 잘 돼가지고. 일 픽 할 거야, 이 픽 할 거야, 삼, 사 픽 할 거야.
몰라, 오늘 내가 목마르서 안 먹고. 오늘은
오.
제로에 제로에
픽 많이 안 해봤어. 그러면은 픽을 오늘은 삼, 사 가야지.
에?
형, 그리고 이 픽이 불리해요.
와, 와우, 와우.
이 픽이 불리해.
이 픽이 빅이 좀 두 명을 못 고르고 가서
좀 섞어야
아니, 저도 당연히 삼, 사 아니면 일로 가는데.
압도적인 일이 없잖아.
야, 오늘 네가 만약에 너 혼자 단독 주장이고 선택권이 있어.
저는 일 픽하고 형 고를 거예요.
아니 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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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아, 니 있으면 일이지. 얘한테 질문을 잘못했네.
내가 내 복귀 주장.
아니지.
아, 그래도
얘한테 질문을 잘못했네. 네가 조장이 아니고 얘가 풀려 있으면 당연히 A로 가야지.
뭐 저보고 네가 나면 이렇게 말씀하셨으면은 삼 픽 갔을 것 같습니다.
아니 대구 형이 조장으로 묶여 있으면은 삼, 사를 가겠는데 네가 풀려 있으면 일이지.
그쵸, 그쵸.
야, 못 넣었다. 아!
아이 메이드 해줬어야지 이거.
마수야! 야, 특공대가 그걸 또 못 넣었다. 아니, 저기 너무 좋어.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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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오히려 얘가 제일
아니, 근데 오늘 민수 형 미들이 거의 득점이 없는데.
민수 우리한테 터지는 거 아니야? 그때 이 경기 감 잡아놓고.
내가 하나 쉬니까 다행이다.
아, 쟤도 쟤도 그런
제가 그 로또잖아요.
제가 이제 동, 동표 걔 걔야?
네네네.
동표 스타일이야?
아, 제가
아 맞네. 동표 스타일 비슷하네. 생긴 것도 비슷하네. <laughs> 어?
다르지. 공격력이 없잖아. 공격력, 공격력이 좋은데.
동표는 동표는 스타일이 비슷하다.
약간 스타일이 비슷하다는
동표 하위 버전 약간?
아니, 동표가 수비를 잘하는 스타일도 아니야.
근데 동표는 점프 뛰는 거 보면 탄성이 나오잖아. <laughs> 우와 막 이렇게 탄성이 나오잖아.
지금도 림 잡더라고요.
탄성은 오지잖아.
아니 내가 볼 때 우리 팀 드래프트 잘못했어. 저 아내가 진짜 예뻐요.
아, 이유진이었으면 넣었어.
조금만 더 부드럽게 하면은 진짜 더 잘해. 마수! 아, 나 팔 아니야? 어, 이거 안 불어?
아, 안경 쓴 사람 때리면 차려주신대.
야, 안 불렀어, 안 불렀어.
트래블링이라고? 이게 왜 트래블링이야?
안 불렀다. 오, 와수.
마수 나였으면 팔 불었다.
너의 슛 미스야.
어우.
성균이 살아있. 계속 농구 하지?
하잖아요.
성균이 살아있네. 성균이 생각하지. 야, 무조건 하나 이겨야겠다.
와와와! 와와와!
와우, 퍼펙트.